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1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자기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시든의 비킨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한 후에 맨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장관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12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노비장 있는 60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 장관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왕이 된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이제 신하들을 잘 두고 또 지방 장관들을 잘 배치하는 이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한 사람의 영웅적인 그 능력으로 나라가 잘 됐다 이렇게 말한 적이 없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있다라는 그런 관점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래서 신앙은 이게 같이 동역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라고 말할 때 교회는 한 사람을 말하지 않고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말해요. 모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혼자 집에서 이제 방송으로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죠. 그거는 이제 부득이한 경우는 그럴 수 있는데 그것이 그냥 영원히 지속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라고 할 때는 한 사람을 말하지 않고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모여서. 예, 그게 기본이고 그게 교회라고 했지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정신이 있기 때문에 교회는 회중 예배를 드리는 거죠. 모여서 구역 예배도 모이기를 힘쓰고, 성경에 모이기를 힘쓰란 말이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교회가 잘 될 때는 잘 모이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안 날라 그러면 모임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던 것처럼 솔로몬도 하나님의 지혜를, 엄청난 지혜를 받았지만 나 혼자 잘할 수 있다 생각하지 않고 좋은 신하들과 함께 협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주일 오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 되어주신다라고 말을 할 때도 전장에서는 여호수아가 나가 싸우거든요. 모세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산 위로 올라가요. 산 밑에서는 여호수아가 싸워요. 산 위에서는 모세가 영적인 전쟁을 하죠. 근데 전장도 혼자 나갔겠어요? 전장도 많은 군인들하고 같이 나갔겠죠. 산 위도 혼자 처음엔 기도하는데 혼자가 기도가 어렵죠. 팔이 떨어집니다. 피곤합니다. 무릎이 아픕니다. 허리가 아프다 그랬죠. 그래서 아론과 훌이 옆에서 받들어주죠. 서서 기도하다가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손을 들고. 그래서 그런 거에 우상을 갖지 마시라 그랬어요. 서서 기도하면 손만 들고 기도하면 다 된다, 이게 아니고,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혼자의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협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크게 사용하시고 은혜 주시는 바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기도할 때 교회 다닌다고 하는 거는 그냥 나 혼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뭐냐면 기도의 동역자들이 세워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 분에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좋은 <laughs> 교회인 것이 중보 기도팀 있잖아요. 거기다 기도 요청도 하고 같이 나와서 기도할 수도 있고 그런 팀도 여러 팀이고 굉장히 귀한 모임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 이제 솔로몬이 동역자들의 도움을 많이 구해가지고 신하들이라고 나오지만 사실 실제로는 동역자인 거죠.
예. 그래서 여러 동역자를 잘 세웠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신중하게 뽑은 옛날에는 신하라고 했지만 동역자가 누구냐? 1, 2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그래요. 제일 먼저 뽑았던 동역자가 누구냐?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아니 원래 이 나라를 유지하려면 군대 장관이 더 중요하고 지방 장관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행정적으로는, 군사적으로는. 또 경제 장관이 더 중요할 수 있잖아요. 가장 솔로몬이 귀하고 우선순위를 두고 뽑은 사람이 누구예요? 제사장은 사실 행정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아무 일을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데 제사장의 중요성을 알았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사울이 그 자기가 예배 드리는 거 함부로 하다가 망했거든요. 다 본 거죠. 다윗이 사울 왕이 왜 망했는지를 본 거예요. 그 이야기를 솔로몬이 안 들었겠습니까? 아버지가 그 얘기를 안 해줬겠냐고. 왕을 이어갈 사람이 지금 3대째밖에 안 되는데 초대 왕이 뭐 하다가 망했는지를 얘기를 안 해줬겠냐고요. 제사장을 잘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전통적인 좋은 모습을 보면 아버지가 제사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신앙의 중심에 딱 잡혀져 있고 말씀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사랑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랑. 그러니까 말씀만 이렇게 하면 엄하단 말이에요. 엄하고 무서워요. 그런데 그 딱딱하고 엄하고 무서운 부분을 그것으로 채우지 않는 부분을 어머님이 사랑으로 싹 감싸줘. 그러니까 유대인은 전통적으로 교육을 잘 시킨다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머리가 타고나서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중심에 선 가장 제사장 역할을 하는 아버지와 하나님의 사랑을 역할을 하는 어머니의 조화가 엄청나게 잘 되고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이 조화가 잘 되기 때문에 교육을 잘하는 나라. 전 세계에 가면 유대인들이 막 주름 잡고 다니는 이유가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 거죠. 예, 우리나라도 잘 해야죠. <laughs> 잘 해야죠. 우리나라도. 근데 우리나라가 너무 옛날에 보면 너무 권위적인 아버지와 너무 그 뭐랄까 이렇게 무시받는 어머니의 이 인상이 있단 말이에요. 옛날 우리 가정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라면서 그것이 잘못된 습관을 배우기도 하고 잘못된 가치관을 배우기도 하고 이런 거예요. 지금은 노력을 잘하겠지만 하여튼간에 그런 모습들, 영적인 제사장을 잘 만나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영혼의 양식과 영적인 성장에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어제도 젊은 가정을 만났는데 젊은 30대 중반도 안 된 가정이, 신혼부부 같은 가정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창원에 내려서 얼마 이제 1년 정도 됐는데 교회를 여러 군데 다녀봤대. 이제 마음이 열리지 않더래. 근데 자기가 느끼는 게 뭐냐면 이제는 자기네가 아무리 직장 힘들고 뭐 해도 아, 목사님의 지도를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번 주 아마 우리 교회 올 겁니다. 네, 등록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인도를 확실하게 세게 했죠. 네. 젊지만 나랑 세대 차이가 많이 나지만 목사님이 사회생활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영적인 길을 안내받고 그 기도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 좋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 교회를 작년에도 와봤대요. <laughs> 1년 사이에 안 가본 데가 없더라고 다. 근데 다시 우리 교회를 왔었는데 마음이 열리더래. 할렐루야. 그 목줄 어떻게 오라 그러겠어요. 그거 젊은 사람들이 다 보고 다니는데. 예. 영적인 제사장을 잘 섬기는 것 중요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자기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 궁극적인 삶의 방향을 잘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된다는 것을 솔로몬 알았어요. 그게 지혜라니까요. 그게 머리가 좋아서 지혜가 아니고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고 무엇이 가장 우선순위인지를 아는 것이 지혜예요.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부귀영화를 누려서가 지혜가 아니라 영적인 방향과 영적인 중요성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신하들을 세울 때 제사장을 가장 먼저 세웠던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나라가 잘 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영적인 제사장을 말씀을 통해서 잘 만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는 서기관, 사관, 군사령관, 지방장관, 국내 대신 노동감독관을 잘 세웠죠. 결국 어떨 때 잘 되느냐. 우리도 어제 선거하고 이렇게 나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뽑혔는데 좋은 사람이 좋은 나라를 만들죠. 좋은 사람이 좋은 가정을 만들고요. 좋은 사람이 좋은 교회를 만들죠. 좋은 교회가 딱 있는데 저절로 좋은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 좋은 교회는요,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나라도 똑같죠. 국민이 좋아야 좋은 나라가 되는 거죠. 망하는 나라들 보셨잖아요. 뉴스에 보면. 뉴스에 보면 막 나라들 망해 갑니다. 뭐요? 나라 일하는 사람만 잘못된 게 아니라 뭐요? 국민들 자체도 뭔가 부족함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요, 나라가 망해가는 거예요. 그렇게 자원이 많고 그렇게 잘 살았던 나라가 막 망해가는 거예요. 네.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좋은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을 잘해요, 사실은. 근데 안 좋은 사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한참 걸려, 한참 걸려. 변화받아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동역자를 둘 때 좋은 사람을 찾는 거 중요하잖아요. 근데 내가 좋은 사람이 된 것도 굉장히 더 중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다 좋은 친구들 만나기 원하잖아요, 자기 자녀들은. 근데 자기 자녀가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런 것들 성경에서도 우리가 맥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는 거죠. 솔로몬은 그래서 자기 제사장도 잘 세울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많은 장관들 잘 세웠고, 자기가 그리고 가까이 해야 될 가장 우정을 나누는 친구도 누구를 세웠냐? 5절에 보니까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장관의 두령이요 하면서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친구를 사귈 때 누구를 사귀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동역자를 사귄 거예요. 예. 왕이면 술 친구도 많고 노는 친구도 많고 아부하는 친구도 얼마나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장 절친을 누구를 뒀다는 거예요? 나단의 아들이면 나단이 어떤 사람인데 막 자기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막 큰 소리 치고 막 왕한테 무서운 것도 모르고 막 그랬던 아들이면 이 아들도 기질이 그럴 거란 말이에요. 친구라고 하지만 자기가 잘못하면 와가지고 막 큰 소리 치고 당신이 잘못했어 막 이럴 건데, 그래도 큰 소리 치더라도 자기의 잘못을 말해주고 자기가 잘못할 때 진짜 진실 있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예, 영적인 안목이 있는 그런 사람을 자기의 가장 절친한 벗으로 두고 우정을 나눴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초창기에 잘했다니까요. 뒤에 가서 망가지는 거죠. 이걸 방심하게 되면 이제 망가지는 거거든요. 이런 모습이 굉장히 솔로몬에게 모범이 되는 이제 모습인 거죠. 금묵자기란 말도 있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누구를 가까이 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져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 영적인 기준이 있는 사람, 또 열심 있는 사람, 믿음의 동역자를 가까이 두면 그 사람과 더불어 가까이 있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쓰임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영적인 동역자가 되어줄 수 있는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부지런하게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또 예배 드리는 이유도 그런 사람이 되게끔 소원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으로 점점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부분인 것을 꼭 아시고, 이런 솔로몬처럼 한 사람의 능력으로 나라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세웠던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우정을 나누고 신뢰감을 가지고 믿음의 동역을 했기 때문에 잘 되어 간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 최소한 우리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신 분들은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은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 동역자들을 얼마나 잘 세우고 가까이 두고 영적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배웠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 자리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내가 더 온전하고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 요긴한 사람이 되어주고 우리가 다 기도로 말씀으로 협력하여서 좋은 가정, 좋은 교회, 좋은 나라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최선과 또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함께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